셀프 웨딩에 어울리는 헤어밴드를 소개합니다. 상드르, 엘블랑꼬, 메리지엥 등 다양한 브랜드의 예쁜 머리띠들을 만나보세요. 특별한 날, 아름다운 스타일링을 완성해보세요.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셀프 웨딩을 위한 메리지엥 헤어밴드를 16% 할인된 15,000원에 만나보세요. 특별한 날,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모란코 볼륨 셔링 실크 진주 헤어 머리띠가 특별 할인가로 우아함을 더하는 웨딩 헤어밴드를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실크와 진주가 어우러진 아름다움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엘블랑꼬 프린세스 큐빅 헤어밴드로 아름다운 웨딩 헤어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15,500원으로 특별한 날, 더욱 빛나는 당신을 만들어드립니다. 2위입니다. 아름다운 웨딩 헤어 스타일링을 위한 비단길 아그로스 헤어 커치프 A가 놀라운 25% 할인. 6,000원에 만나보세요. 8,100원 가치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빛나는 당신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1위입니다. 엘블랑꼬 스칼렛 헤어밴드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보세요. 아름다운 큐빅 장식이 돋보이는 웨딩 헤어밴드가 단돈 10,700원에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